오십 대 이후 운동을 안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근육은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들어 십 년이면 십 퍼센트가 사라집니다. 근육이 줄면 단순히 힘만 약해지는 게 아닙니다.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허리와 무릎에 통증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. 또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지고 골절될 수 있습니다. 한번 부러지면 회복 속도도 예전 같지 않아서 일상생활조차 버거워질 수 있습니다. 오십 대부터라도 근력 운동을 시작하면 근육은 다시 살아납니다. 나이는 숫자일 뿐 근육은 꾸준히 자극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. 하루 단 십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스쿼트, 푸시업, 플랭크 같은 맨몸 운동을 일주일에 두세 번만 꾸준히 해도 몸은 다시 강해지고 활력이 되살아납니다. 스쿼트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부터, 푸시업은 무릎을 대고 하는 방식부터 시작하세요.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. 하지만 운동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근육을 키우려면 재료가 필요합니다. 운동으로 손상된 근육은 단백질을 먹어야 회복되고 더 강해집니다. 그리고 오십 대라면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식사에서 더 신경 써야 합니다. 소고기, 생선, 두부, 콩류 모두 좋지만 이거 하나면 완벽합니다. 이 작은 습관이 근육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.